찍었어.
아, 3경기 1쿼터, 3경기 1쿼터.
아이고 까비.
힘이 진짜 좋으시다.
힘이 좋은 게 아니라 힘을 잘 쓰는 거지. 광표 너도 공을 너무 밑에서부터 끌고 올라가는 게 그게 네가 힘이 옛날에 약했으니까 그 습관 때문에 그런데 그럼 너무 그 릴리즈가 너무 길어.
네. 아, 그 습관 그거.
어 그러면 수비가 벌써 너 block하려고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.
네,
좀 생각해봐야 돼. 아, 잘못했다는 게 아니고 오래 걸린다는 거지.
맞아요.
그 작은 차이인데.
1초 차이가 커가지고.
음. 그러니까 빨리 천천히 쏴서 넣는 사람, 천천히 쏴도 못 넣는 사람, 빨리 쏴서 넣는 사람, 빨리 쏴서 못 넣는 사람인데 너는 천천히 쏘고 못 넣는 사람이야. 악 중에 악. 그러니까 종양 말기 암 같은 거지. 약간. 알겠지?
덩어리긴 해.
팀에서 진짜 최악.
주옥 같은 명언이 <laughs> 막 여기저기서 쏟아지고 있네.
<laughs> 어. 쟤, 걔가 저런 애들은 보통 이렇게 말해.
맞아.
야, 쟤 슛 없어.
주옥 같은 명언.
<laughs> 쟤 슛 없다, 야. <laughs> 없는 거야, 그거. 그냥 슛이. 빠르지도 않고, 늦지도 못. 어휴, 상처받는 거 알지, 형 말해?
네.
이제 한 3년 들었으니까 적응 되잖아.
천호지에서 몇 호예요?
어, 그러니까. 여기 이 팀 천호지를 불러. 한번 오라 그래.
그래도 질 것 같아.
<laughs> 외국인이랑 같이 다 손잡고 오라 그래. 짧다.
거긴 수요가 안 깎여서 다행인 것 같아요.
근데 이 형 있잖아. 이 형이 너처럼 되게 릴리즈가 밑에서 끌고 올라오거든. 근데 저 형이 약간 two hand야. 근데 저 형은 빨라. 속도는 슛 쏘는 게. 자기가 그걸 알아서 빨리 바꿨을 거야. 바꾼 게 아니라 습관이 그렇게 들어진 거지. 빠르게 쏴야 된다는 거. 느리면 찍히니까. 그래서 아예 받을 때부터 앉아. 앉아서 받아, 공을. 공을 앉아서 받는 거 알아? 쏠라고 하려면? 약간 앉아서 받자마자 올라가는 거야.
뭔지 알죠?
아. 너는 받고 안고 올라가잖아. 저 형은 안고 올라가는 거야.
네.
슛이. 그러니까 빠른 거야. 아우! 올라가. 하! 아유. 아, good shot. 비등비등하네. <coughs>
아유.
그렇지. 어, 나이스. 나이스. 정석 같다, 속공이.
나보다 레이업 잘한다.
야, 왜 이렇게 다 레이업이 안 들어가냐? 상규부터 해가지고 다. 레이업이 진짜 어려워. 농구 하다 보면. 진짜 안 들어가.
확실히 연습을 잘 안 하니까.
어, 나이스. 그치. 쉽게 하는 잘 안 하게 되지.
슛 연습은 많이 하는데.
아. 기본기인데.
아이.
아우. Good shot, good shot.
형 여기 씻는 것도 씻는 샤워 샤워.
어? 밑에 수영장 그 계산하고 1일권 끊고선 해야 될걸?
아.
3,000원인가 그럴 텐데.
근데 하고 가는 게 편하긴 하겠다.
하고 하는 게
어.
아이고. 가서 하면 되지. 왜?
사람 많으니까 거기 또 하려는 사람도 많고 복잡하니까.
목욕탕이 없어, 여기는. 당진은 좋은 목욕탕이 없어. 시내에 하나 있나? 아, 여기 목욕탕 하나 있다. 아이고.
아. <laughs> 왜
야, 야.
뭔데?
역시 연애하더니, 아. 연애하더니 혈액순환이 잘 되나 봐. 안 춥고. 어, 야, 주영이 몇 점 댕겨? 8점? 6점? 야, 건영이 오늘 소개팅하고 오는 거야?
모르겠어요. 요새 맨날 바쁘던데.
소개팅 존나 여자 만나러 다니나 보네, 새끼. 존나 부럽다. 너 소개팅 안 하냐? 어.
참.
스파이야 스파이.
아, 나 진짜 성격 이렇게 웃기지?
야, 진수 너는 소개팅 안 해? 어. 왜 안 받았어?
어, 좋아. 3.
어, 그만 쳐.
아, 흘려 타임 맞아.